예능 신작 검의 전쟁이 첫 화를 찍기도 전에 업계를 달궜다. 제작사 tvN STORY, tvN STORY, 가 프로그램의 성패를 가를 키 플레이어로 지목한 인물은 가수 손빈아, 일부 보도 문서에 박재현으로 표기된 혼선이 있으나 이하 손빈아으로 통일. 제작진은 출연이 확정되는 순간 시청률 그래프가 달라질 것이라며 연속 러브콜을 보냈고, 내부 고위 관계자는 손빈아는 지금 예능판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보증수표라는 직설로 자신감을 드러냈다. 반면 손빈아 측은 고심 중이다. 연쇄 촬영 행사 광고, 금악 작업이 겹친 스케줄, 그리고 건강 우선이라는 원칙이 무게를 더한다. 기대와 우려, 두 감정의 진폭이 동시에 커지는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왜와 어떻게다. 검의 전쟁은 화려한 무대, 치열한 라운드 탈락의 긴장감 같은 표면 요소로 화제를 모으고 있지만 기획안의 핵심은 따로 있다. 참가자가 자신의 무기, 보컬 퍼포먼스 해석격 팀워크를 선택해 미션에 적용하고 라운드마다 룰이 바뀌는 전술형 예능이다. 제작진은 단순 배틀이 아니라 장르를 건너는 설계를 강조한다. 그래서 손빈아 카드가 중요하다. 그는 트로트의 이야기성과 발라드의 서정, 라이브에서의 정확함을 한 무대에 묶을 줄 아는 몇 안 되는 보컬이다. 고음을 끌어올리는 대신 밀어올리는 습관, 끄듬을 길게 과시하지 않고 단정히 접는 마무리, 자음은 또렷하고 모음은 넓게 여는 발성, 이런 디테일이 프로그램의 전술과 맞물릴 때 장면은 과장이 아니라 설득으로 남는다. 제작사의 러브콜은 뜨겁지만 매니지먼트의 계산은 차갑다. 소속사 측은 최근 다중 프로젝트를 소화해 체력 관리가 일순위라며 합류 시 개인 건강과 음악 일정이 흔들리지 않는 구조가 우선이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팬덤의 반응도 양갈래다. 손빈아 나오면 대박 확정이라는 환호와 건강이 먼저, 과로 금지라는 당부가 같은 타임라인에서 공존한다. 성숙한 팬문화의 시그널은 명확하다. 화제보다 지속, 속도보다 설계. 관건은 조건이다. 예능 출연은 출연료의 문제가 아니라 생활의 구조와 이미지의 결을 바꾸는 선택이다. 손빈아 측이 테이블에서 요구해야 할 최소 조건을 정리하면 이렇다. 일정, 몰아찍기, 버스트 촬영, 플러스 회복 루틴 명시, 투어 음원 일정과 충돌 금지. 분량, 고정 출연이더라도 첫 두 회는 온도 체크 파일럿형 편성으로 리스크 분산. 권리, 라이브 음원 직캠 클립의 이 차 활용 범위와 승인 라운드 문서화, 에이아이 합성 보이스 사용 금지. 안전, 리허설 본 촬영 사이 휴식 슬롯 보장, 성대 체력 보호 프로토콜, 가습 온도 모니터 프리셋, 명문화.
톤, 과도한 캐릭터 소비, 사생활 과열 노출 지양, 사람보다 퍼포먼스 중심 편집 가이드 하배. 보상, 지연 연장 변경 시 자동 가산 지연이자 조항, 분쟁 발생 시 중재 라인 삽입. 이 여섯 가지가 명료하면 예능은 소모가 아니라 확장이 된다. 이번 캐스팅이 더 뜨거워진 이유는 천원, 야 천원, 과의 투톱 시나리오 때문이다. 천원은 안정적인 진행력과 경쾌한 리액션으로 현장의 공기를 가볍게 띄우고, 손빈아는 정교한 보컬과 절제된 제스처로 무대의 밀도를 만든다. 두 사람이 같은 컷에 들어왔을 때 기대되는 장면은 단순한 듀엣이 아니다. 라운드 초반 천원이 템포를 올려 관객의 몸을 깨우고 브리지에서 손빈아 이 악기 보컬을 비우는 선택으로 여백을 만든 뒤 마지막 코러스에서 둘이 합류해 감정의 볼륨을 증폭하는 흐름. 경쟁보다 공조, 과열보다 균형. 제작진이 꿈꾸는 전술형 예능의 정답지다. 만약 출연이 성사된다면 첫 시즌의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설계는 삼 모듈 출연이다. 모듈 솔로 정체성, 손빈아 단독 라운드 가사 전달이 선명한 곡을 택해 프로그램의 톤을 잡는다. 과한 장치 금지, 미디엄 샷 유지, 브리지 악기 비우기. 모듈 케미 검증, 천원과의 합라운드 리듬은 천원이, 감정의 정리는 손빈아 이 맡아 투톱의 역할을 분명히 한다. 역할 중첩 금지. 모듈 콜라보 큐레이션, 후배 동료와의 협업 라운드 손빈아 이 큐레이터로 참여해 후배의 장점을 끌어올리고 본인은 한 발 물러서는 장면, 존중이 만드는 카타르시스. 이 세 모듈이 한 회에 전부 들어갈 필요는 없다. 두 회로 나눠 호흡을 배분하면 더 오래 남는다. 반대로 이번 시즌에 합류하지 않아도 된다면 대안은 명료하다. 스페셜로 존재감을 정확히 남기는 방식이다. 중반부에 깜짝 합류해 한 곡 플러스 한 장면만 기록하고 라이브 아카이브, 디지털 싱글, 비하인드 미니 다큐로 풀어내는 패키지 전략. 예능의 리스크, 과열 과로 과장을 최소화하면서 음악의 신뢰, 음색 호흡 서사를 최대화하는 조합이다. 팬덤의 지향점 적게 나와도 단단하게 가도 맞닿는다. 제작진도 숙제가 있다. 대박은 기획서가 아니라 시스템이 만든다. 이중화, 핵심 장비, 마이크 모니터 악기, 의 동일 모델 백업과 프리셋 동시 운용, 블록 타임라인, 미션 간 전환을 분이 아닌 블록 단위로 설계의 변수 흡수, 커뮤니케이션, 변경 지연은 즉시 숫자 날짜로 공지, 조만간 금지. 편집 원칙, 캐릭터 소비 대신 퍼포먼스 존중, 비교 대신 공존 설계. 현장 문화, 팬 관람 안전 질서 가이드라인을 사전 공유해 좋은 팬이 좋은 현장을 만든다는 공식을 업계 표준으로.
제작의 정확이 쌓이면 예능은 소음이 아닌 기록으로 남는다. 팬들이 궁금해하는 지점, 돈도 있다. 출연료가 아니라 시간의 값이다. 톱 보컬리스트의 골든타임을 예능에 투입하려면 출연료 외에 다음이 따라야 한다. 브랜드 시너지, 협찬이 아니라 공동기획, 라이브 아카이브 동시 공개, 플랫폼별 최적화 컷, 공연 앨범 연계, 티저 하이라이트 보이스티 등 사회적 리턴, 출연료 일부 혹은 캠페인 연계 기부 지역 축제 협력. 숫자만 튀지 않고 이야기의 결이 남아야 대박이 오래간다. 여기까지 읽고도 결론은 간단하다. 손빈아의 합류가 프로그램에 상자키를 꽂을 건 분명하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의 커리어에 상처를 남기지 않는 일이다. 검의 전쟁이 스펙터클의 언어를 쓰더라도 그가 무대에서 늘 지켜온 세 가지 정확한 가사, 절제된 고조, 사람을 향한 시선을 흔들지 않는 한 이 출연은 확장일 것이다. 반대로 그 세 가지가 타협된다면 가장 높은 시청률도 좋은 선택이라고 말해주지 못한다. 지금 필요한 건 선언이 아니라 설계다. 제작사는 조건으로 진심을 증명하고 소속사는 원칙으로 팬을 안심시켜야 한다. 팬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환호와 당부를 동시에 보낼 줄 아는 성숙함으로. 그리고 당사자 손빈아는 늘 그랬듯 짧고 단단한 한 문장으로 답할 것이다. 음악이 중심이고 건강이 기준입니다. 가능하면 더 좋은 무대로 만날게요. 그 한 줄이면 충분하다. 결정은 길지 않아도 된다. 그는 말 대신 장면으로 증명하는 사람이다. 마지막으로 이 소식은 공식 확정 공지가 아닌 업계 전언과 제작사 팬 커뮤니티의 반응을 종합한 내용이다. 디테일은 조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다만 변하지 않을 기준 하나, 좋은 무대는 늘 같은 방법으로 완성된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음악을 중심에 두고 약속을 정확히 지키는 일검의 전쟁이 그 기준을 충족한다면 우리는 곧 아주 명확한 장면을 보게 될 것이다. 과열이 아닌 호흡, 이벤트가 아닌 기록, 소문이 아닌 선택. 그리고 그 가운데 서서 손빈아 이 자신의 속도와 온도를 지켜낸 모습 말이다.